소음이 있어서 죄송해요. 이게 저희 집 야옹이들이 갑자기 신났어요. 아까까지 안 신났는데 갑자기 신나가지고 막 옆에서 막 스크래치 긁고 막 뛰놀고 점프하고 막 아무튼 죄송합니다. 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능동수송 한번 볼게요. 능동수송은 우리가 신경세포에 흥분에 전도하면서 엄청 많이 배웠어요. 먼저 능동수송하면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첫 번째로 에너지를 소모한다는 거, 두 번째로 기억하셔야 될 건 뭐냐면 막단백질을 이용한다는 거, 세 번째로 기억하실 건 뭐냐면 저에서 고농도로 이동한다는 거. 요거 세 개 꼭 적어두세요. 자, 능동수송 다시 한번 차분히 읽어보면은 인지진충의 운반체 단백질 이용하여 단백질 이용합니다. 그리고 농도 기울기를 거슬러, 여기다 적어주셔야 될 게 이렇게 거스른다라는 표현도 쓰지만 어, 역행한다 이 단어도 기출에 등장했어요. 이 말이 뭐냐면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물질을 이동시키는 현상입니다. 우리 확산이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이동을 시킨 거였잖아요. 그러면 능동수송은 반대예요. 저농도에서 고농도거든요. 이 능동수송은 뒤에 효소 관련해서 너무너무 중요하게 배울 거라 세포 광합성 둘 다 중요하게 배우는 거라서 예시 엄청 잘 나와요. 그러면 쉬운 예시로 한번 살펴보면 어떤 거냐면 우리 아까 잉크 예시를 확산을 통해서 했거든요. 물이 있으면 여기 잉크를 한 방울 뚝 떨어뜨리면 잉크가 이렇게 퍼져가지고 이렇게 간다고 그랬잖아요. 이제 이거를 반대로 잉크를 다시 한 방울로 모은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런 방법이 능동수송이거든요. 자, 동그라미 이 번. 운반체 단백질을 이용하는데 에이티피를 이용하는 능동수송에 쓰이는 막 단백질은 펌프라고 합니다. 용어를 좀 보셔야 될 게 뭐냐면 확산에 쓰이는 막단백질은 채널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능동수송에 쓰이는 막단백질은 펌프로 갑니다. 우리 배운 게 뭐가 있냐면 나트륨 채널, 칼륨 채널 배웠죠? 얘네들은 확산이에요. 그래서 고에서 저농도로 이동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에너지가 쓰이지 않는 막단백질을 통한 이동 방식을 채널이라고 해요. 막단백질을. 근데 에너지가 쓰이는 막단백질은 펌프로 갑니다. 우리 배운 게 뭐냐면 나트륨, 칼륨 펌프를 배웠어요. 이런 식으로 명칭이 지어진다는 거. 그리고 좀 더 내용을 살펴보면은 선택적 투과성. 선택적으로 하기 때문에 포화 상태에 도달을 합니다. 왜냐면 막단백질은 한정돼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너무너무 중요한 거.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세포호흡 저해제 또는 세포호흡이 일어나지 않으면 이런 단어가 나오는데, 그러면 에이티피가 없기 때문에 능동수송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런 능동수송을 통해서 세포 안팎의 물질의 농도차 유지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럼 예시를 다 기억하시면 좋겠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나트륨 칼륨 펌프, 그 다음에 세뇨관에서 포도당을 재흡수를 하는 거. 왜 아미노산과 포도당은 백 퍼센트 재흡수해야 한다고 했잖아요. 포도당이 재흡수가 백 퍼센트 안 되고 오줌으로 나오면 그게 무슨 병? 당뇨병. 그 다음에 해조류의 요오드 흡수, 그 다음에 융털에서 양분 흡수, 식물 뿌리에서 무기염류 흡수 이런 게 있는데 나트륨 칼륨 펌프 한번 좀 기억을 해보시면 기억을 하셔야 할 텐데 기억나겠죠? 축삭을 보시면 이쪽이 다 이쪽이 아니면 휴지전이에 휴지전이 형성되는 이유 하면서 이렇게 배웠던 게 나트륨 칼륨 펌프가 있는데 밖으로 세 개의 나트륨을 안쪽으로는 두 개의 칼륨을 이동시킨다고 그랬잖아요. 어떻게? 에이티피를 통해서. 그러면 이 이동 방식에 대한 게 나트륨 칼륨 펌프예요. 그래서 이 나트륨 칼륨 펌프가 항상 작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밖에는 항상 나트륨이 많고 안쪽은 항상 칼륨이 많다고 했잖아요. 항상. 나트륨 칼륨 펌프들이 에이티피를 사용하고 있으니까 이 내용이거든요.
자, 이 운반체 단백질은 운반체 단백질 작용이기 때문에 특정 모양을 지니고 있어서 해당하는 물질만 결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세포 내부 쪽으로 이제 운반체 단백질이 열려 있는데 이때는 동그라미, 즉 나트륨 모양 보이시죠? 이것들이 이제 결합을 하게 됩니다. 이것들. 그러면 이때 결합을 하면 에이티피가 소모가 되면서 인산기 한 분자가 붙으면요, 바깥쪽으로 열리면서 세 개가 쏟아져 나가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바깥쪽으로 열리면은 이때 칼륨이 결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 칼륨이 결합을 했을 때 인산기가 떨어져 나가면서 이제 바깥쪽으로, 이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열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칼륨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깥쪽으로 세 개의 나트륨 이동하고 안쪽으로는 두 개의 칼륨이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나트륨 칼륨 펌프가 가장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그 다음에 세포막의 능동수송하면서 사람의, 죄송해요, 고양이가 오다다다해요. 자, 이제 나가서 조금 조용할 겁니다. 자, 세포막의 능동수송을 좀 보시면 이게 다 기출이 됐었던 자료거든요. 혈장과 적혈구를 보시면 이 그림은 이렇게 농도차가 있다는 것 자체가 어떤, 어떤 이동 방식에 의해서 유지되느냐 이런 건데, 이렇게 농도차가 물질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는 능동수송에 의한 거다 이거거든요. 즉 요거 세포 안팎의 물질의 농도차 유지가 가능한 것은, 즉 여기 보시죠. 칼륨이든 나트륨이든 염소이온이든 칼슘이온이든 이렇게 농도차가 다르게 할 수 있는 이동 방식은 능동수송에 의한 거다라는 게 주요 핵심이거든요. 얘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적혈구 같은 경우는 적혈구 세포 안쪽에 칼륨이 높은 거고, 나트륨은 적고, 염화이온은 적고, 칼슘이온은 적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능동수송 때문이다. 만약에 세포호흡 저해제라던가 아니면 세포호흡 이동이 일어나지 않았다면은 확산에 의해서 이 농도가 같아질 것이다. 이것 좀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게 왜 중요한 포인트인지 적혈구 혈장 예시 말고 이제 파래라는 걸 해볼게요. 파래는 진핵세포인데 원생생물이고요.
파래는 안쪽에 칼륨 이온이 높고 나트륨은 적고 음, 염화이온은 뭐 거의 비슷비슷한 약간 더 높네요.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세포질 안과 밖의 농도차가 물질마다 다른 거는 이 능동수송 때문인데, 어, 그때 이제 모의고사 때 뭐가 나왔냐면 그림이 좀 백맛이겠지만 이렇게 그림 한번 그러면 칼륨이 있고 뭐 나트륨이 있고 음, 염화이온이 있는데 이렇게 그래프가 있었어요. 있을 때 이게 가, 나 했을 때 가와 나 중에 어떤 게 살아있는 세포인가 이런 게 기출질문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뭔가 똑같아 보이니까 일을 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나번이. 근데 살아있는 세포는 요거죠. 능동수송 때문에 물질의 이동이 각 물질마다 다를 수 있고, 만약에 파래가 죽었다면 세포호흡이 일어나지 않아서 이제 요거 확산에 의해 확산에 의해 물질들의 이온 농도는 같아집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능동수송이라는 방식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학습해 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좀 정리하는 내용인데, 기준이 이제 다시 한번 반복을 하지만 첫 번째, 아, 이거 적어져 있네. 에너지 소비하는 거. 에너지 소비하는 건 능동수송. 그 다음에 막단백질 이용하는 건 촉진확산, 능동수송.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이동하는 거는 확산이에요, 확산. 단순 확산과 촉진 확산. 이거 꼭 내용을 보셔야 되는데, 이게 이제 여러분이 어떤 식으로 공부하셔야 되냐면, 그 왜 생명과학 원에서도 왜 특징 있고, 특징 뭐 기역부터 뭐 디귿 있고, 그다음에 뭐 표가 이렇게 있으면은 기역, 뭐 니은, 뭐 디귿 있고, 뭐 A, B, C 있으면 O, O, X, 뭐 X, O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요, 요, 요런, 요런 식의 이제 문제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요런 거 구분 기준으로 많이 나와요. 그 특징에서 요게 나오는 거죠. 에너지 소비냐, 막단백질 이용하냐, 고에서 저농도 이동하냐. 그리고 이런 그림 자료를 웬만하면 잘 안 주죠. 근데 이제 이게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단순 확산 같은 경우는 고농도에서 저농도. 보통 이 고농도에서 저농도라는 단어도 잘 안 줘요. 그럼 개수 세봐. 하나, 둘, 셋, 넷, 뭐, 저저저저, 다 뭐, 이렇게, 이게 딱 봐도 이게 많잖아요. 그래서 저, 고에서 저로. 다 고에서 저죠. 근데 이제 반대만 이거죠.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고, 얘는 하나, 둘, 세 개, 네 개. 이렇게 되네. 그래서 농도에 따른 거. 그 다음에 막단백질 이용하냐 안 하냐. 그래서 이용 안 하면 단순, 이용하면 촉진확산. 그리고 에너지까지 이용한다면 능동수송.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추가로 더 배울 건데 뭐냐면 다 이제 에너지를 소모하는 거예요. 세포 내 섭취와 세포의 배출. 이것들은 전부 다 에이티피를 소모한다. 세포 내 섭취는 다른 말로 내포작용이라고 그래요. 그럼 세포의 배출은 외포작용을 하는데 세포 내 섭취는 다시 두 가지로 나뉘어요. 식세포작용과 음세포작용으로. 식세포작용은 이제 좀 분자 크기가 큰 것들. 근데 그 분자가 어떤 상태냐면 액체 상태인 거를 음세포작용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살펴볼게요. 세포 내 섭취는 물질을 세포막으로 싸서 끌어당기는 거다. 근데 이거 꼭 밑줄 쳐주세요. 세포막 표면적이 일시적으로 감소를 하더라. 이것도 지문으로 나온 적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좀 기억을 가장 많이 하기 쉬운 게 요거예요. 아, 기억하셔야 될 게 백혈구의 식균작용. 병원체다. 그래서 이게, 이게 병원체다. 그러면 이게 세포막을 둘러싸서 소낭의 형태로 갖고 와서 끌, 끌어당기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부분만큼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세포막 표면이 감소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녹아있는 거다. 그러면 음세포 작용을 합니다. 예시를 다시 한번 보면은 식세포 작용은 아메바의 식세포 작용이랑 백혈구의 식균작용, 이게 다 먹을 식이거든요. 그래서 아메바의 식세포 작용이라던가 백혈구의 식균작용이고요. 음세포 작용은 모세혈관 구성세포에서 혈액의 액체 성분을 흡수할 때, 그 다음에 외포작용은 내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반대 작용이거든요. 소낭의 형태로 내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세포막 표면이 일시적으로 증가합니다. 소낭만큼 늘어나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예시가 중요하거든요.
호르몬이나 효소의 분비. 이제 호르몬 기억하시죠? 단백질로 대부분 되어 있고, 인슐린, 뭐 글루카곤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다음에 효소 분비. 그다음에 신경세포의 축삭돌기 말단에서 신경전달 물질이 분비되는 거. 아세틸콜린, 노르에피네프린 이런 거요. 그 다음에 뭐 소장, 용털의 상피세포에서 암죽관을 이동할 때 무엇이? 지방이 이렇게 이동할 때 이런 예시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 요거 다시 한번 보시면, 자, 오늘 내용 다시 한번 복습하는 겨. 세포막을 통한 물질의 이동은 구분하는 기준이 크게 세 가지다. 에너지를 소모하냐, 안 하냐, 내 막단백질 있냐, 없냐, 내 농도는 어떻게 이동하느냐 인데, 먼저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는 것. 자, 확산, 삼투가 있더라. 그리고 에너지를 소모하는 거는 능동수송, 세포 내 섭취, 세포의 배출인데 세포 내 섭취는 식세포 작용과 음세포 작용이 있더라. 그 다음에 막단백질 이용하는 거, 촉진확산, 그 다음에 능동수송이 있더라. 단순확산은 인지질 이중층을 통해서 이동하는 거고, 그 다음에 촉진확산은 단백질을 통해서 이동하는 거. 초기 이동 속도는 누가 빠르다고? 촉진확산이 단순확산에 비해서 속도가 빠르다는 거. 언제만? 초기만. 근데 촉진확산이든 능동수송이든 다 막단백질을 통해서 하는 거라 포화 상태에 도달한다. 왜냐면 막단백질의 수는 한정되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좀 틀리기 쉬운 게 삼투. 저에서 고농도로 반투과성 막을 가로질러서 물이 이동하는 거다. 그래서 원형질 분리, 용혈현상, 팽윤 상태 이걸 배웠는데, 저농도에서 동물세포는 용혈현상이 있더라. 터지는 거. 식물세포는 팽윤. 그 다음에 고농도에서는 동물세포는 그냥 쭈그러지는데 식물세포는 원형질 분리라는 현상이 있더라.
그럼 요거까지 기억을 했으면, 아, 그림 우선 나중에 보고, 식세포작용, 음세포작용, 액체 상태면 음세포작용이라는 거, 그 다음에 요거 세 개는 에이티피 쓰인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잘 틀리는 게 요 그래프니까 먼저 다시 한번 기억을 해두시고, 용혈현상, 팽윤 상태, 원형질 분리, 그 다음에 그래프 너무너무 중요한 거니까 팽압, 삼투압. 팽압이라는 건 나의 세포가 내 부피, 원래 부피 일보다 커졌을 때 그때 팽압이 작용하는 거고, 최대 팽윤 상태는 삼투가 같아지는 거. 그 다음에 팽압이라는 게 물이 들어오면 생기는 거니까 이때부터 흡수력이라는 게 생기는 거고, 흡수력은 삼투압에서 팽압을 빼는 거. 그래서 최대 팽윤 상태가 되면 빵이 되더라. 그래서 요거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이 실험 꼭 이해하시라고 했어요. 고장액에서 원형질 분리가 일어나게 한 다음에 저장액에서 넣어가지고 물이 계속 들어옴에 따라서 이 변화를 그래프로 보는 거. 이 그래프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이거 그래프는 보통 두 가지를 주더라. 세 가지 그래프 그릴 줄 알아야 되고, 구분 기준 요거 요거 이거 꼭 기억하시면서 일보다 작냐 크냐, 일보다 작으면 원형질 분리, 즉 고장액이 들어있는 거. 그다음 일보다 크면은 팽윤 상태, 저장액이 들어있는 거. 그다음에 너무나 중요한 거, 원형질 분리든 팽윤 상태든 물은 유입 유출이 다 있다. 저장액은 유입이 많은 거고, 원형질 분리인 건 유출이 많은 거고, 이렇게 같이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정리 꼭 하시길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